경제학자의 인문학 서재 제일 장 돈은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키는가. 십일 주식은 위험 추구가 아닌 위험 분산을 위해 탄생했다. 증권의 등장. 주식에 관심이 많거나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사람을 보면 왠지 모르게 모험을 두려워하지 않고 높은 수익을 추구하는 사람처럼 느껴진다. 실제로 주식은 투자한 원금 자체를 잃어버릴 수도 있지만 만약 이익을 얻게 되면 통상적인 수준 이상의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 방식이다. 하지만 원래 주식은 지금처럼 투기나 투자의 수단으로서 발전해왔던 것이 아니라 위험을 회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고안되었다. 함께 먹고 자며 신뢰를 쌓는 전략. 오늘날에도 국제거래에는 큰 위험이 따른다. 늘 알고 지냈던 사람보다 생전 처음 보는 사람과 거래를 하는 것이 더 위험하듯이 언어도 거래 방식도 사뭇 다른 외국인과 거래하는 것은 분명 위험한 일이다. 해당 외국인이 누구인지, 그가 어떠한 방식으로 거래해왔는지, 믿을 수 있는 사람인지, 상대방이 가져온다는 거래 물건은 제때 적합한 형태로 전달될 수 있는지 여부 등이 모두 불투명하기 때문이다. 국제거래에 참여한 초창기 상인들은 이와 같은 위험을 회피하기 위해 거래 상대방과 신뢰를 형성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했다. 그래서 상대방을 탐색할 시간을 갖고자 숙식을 함께하며 그동안 거래에 필요한 제반 정보를 취득하곤 했다. 십삼에서 십사 세기경 벨기에의 상업도시 브뤼헤에서는 그런 상인들을 자주 목격할 수 있었다. 당시 브뤼헤는 유럽 금융 및 무역의 일대 거점으로 번영했으며 남부 유럽의 베네치아에 비길 만큼 교역도시로서 전성기를 누렸다. 이러한 방식은 부분적으로 위험 부담을 낮출 수는 있지만 한계도 있었다. 숙식을 통해서 신뢰를 형성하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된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형성된 신뢰 자체도 완전히 믿기에는 제한적인 부분이 있었다. 이러한 상황에서 상인들은 위험을 회피하는 또 다른 수단으로 재산을 문서화하여 거래하는 방식을 사용하기 시작한다. 위험을 분산시키는 증권의 탄생. 재산적 가치가 있는 내용을 증권화해서 위험을 회피하고자 했던 첫 시도는 바로 장거리 운송이었다. 당시 지중해를 넘어 아프리카, 인도, 중국 등지로부터 필요한 물품을 수입해오는 과정은 순탄치 않았다. 중간에 해당 물건이 유실될 가능성이 높았고 해적이나 산적 등에게 물건을 빼앗길 수도 있었으며 운송 과정에서 물건이 파손되거나 손상될 여지도 컸다. 그런 과정에서 귀중한 목숨을 잃기도 했다. 삼백 명의 선원과 함께 네덜란드를 떠나 아시아에서 필요한 물품을 구해 다시 네덜란드로 돌아왔을 때 남은 선원이 고작 여든 명 내외인 경우도 허다했다고 당시의 서적은 전하고 있기도 하다. 이와 같은 장거리 운송의 위험을 특정 개인이 모두 부담할 경우 치명적인 손실을 고스란히 혼자 감내해야 한다. 이를 극복할 방법이 없을까? 상인들은 고심 끝에 묘안을 떠올렸다.
비슷한 거래를 하려는 사람들끼리 돈을 모아 공동으로 배를 소유해 위험을 낮추기로 한 것이다. 그 과정에서 본인들이 출자한 금액과 권리를 증명할 방법이 필요했는데 그것이 바로 증권이었다. 이러한 방식을 통해 거래를 수행하면 위험을 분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거래가 무사히 성사되었을 경우 높은 이익을 기대할 수 있다. 또한 거래가 최종적으로 성사되기 전에 불안감을 느낀 사람들은 얼마든지 중간에 자신의 권리와 재산적 가치를 표현한 증서를 다른 사람에게 팔아 위험에서 벗어날 수도 있었다. 증권을 통한 국제 간 거래가 매우 편리하다는 사실을 깨달은 상인들은 이를 더욱 체계화하기 시작했다. 먼저 증권들을 거래할 수 있는 별도의 시장을 형성했다. 십육 세기 벨기에의 항구도시 앤트워프는 그런 점에서 초창기 증권 거래소라 할 수 있다. 이곳은 상인들이 물건을 직접 들고 와서 거래하는 시장이 아니라 물건의 권리를 보증하는 증서들을 거래한 시장이기 때문이다. 증서를 거래하는 시장이 형성된 이후 증권 거래는 비약적으로 발전했다. 특히 비슷한 형태의 상거래가 빈번한 상인들 사이에서 새로운 움직임이 보였다. 재산적 가치가 있는 문서나 어음을 거래하는 상인들 중에는 인도네시아 지역에서 향신료를 수입해서 판매하거나 아프리카 지역에서 원료를 수입하는 등 비슷한 품목을 비슷한 곳과 지속적으로 거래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그들은 비슷한 거래를 하는 사람들끼리 함께 투자하고 운송의 이익을 나누는 것이 훨씬 편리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비슷한 거래를 앞으로도 계속할 사람들이 한 차례 거래하고 흩어졌다. 다시 모이는 번거로움과 위험 부담을 굳이 지속할 필요가 없다는 데 상인들의 의견이 모아졌다. 이렇게 해서 등장한 것이 바로 그 유명한 동인도 회사였다. 상인과 정부 모두 동인도 회사가 필요했다. 동인도 회사는 네덜란드와 인도 간의 교역을 수행하는 상인들이 함께 투자해 설립한 회사이다. 그들은 문서를 통해 자신이 이 회사에 투자한 내용과 얼마만큼의 권리를 갖고 있는지를 표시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의 주식에 해당한다. 또한 그들은 자신이 보유한 주식을 관리하고 거래할 수 있는 별도의 회사를 설립했다. 암스테르담에 설립된 이 회사는 오늘날로 치면 초창기 증권회사라 할 수 있다. 동인도 회사는 발전을 거듭해 네덜란드 정부로부터 인도까지 항해하고 교역할 수 있는 독점권마저 넘겨받게 된다. 이 과정에서 네덜란드 정부가 위험을 어떻게 회피하려고 했는지 확인할 수 있다. 네덜란드 정부는 해외 식민지를 개척하고 싶기는 했으나 그에 따른 위험 부담이 고민이었다. 원거리에 있는 식민지를 개발하고 운영하는 일은 만만치 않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동인도 회사에 식민지 운영의 수익권을 나눠주게 된 것이다. 이처럼 초창기 주식은 상인 입장에서는 원거리 무역의 위험을 분산하기 위해, 정부 입장에서는 식민지 통치의 위험을 분산하기 위해 활용되었다. 하지만 당시의 주가는 인류 역사상 가장 큰 변동성을 보였다. 원거리 무역을 떠나는 특정 선박에 투자한 증서의 경우 해당 선박이 해적을 만났다든가 태풍으로 인해 물건이 많이 유실되었다는 등의 소식이 전해지면 곧바로 가치가 폭락하곤 했기 때문이다. 반대로 동인도회사의 성과가 한참 좋을 때는 해당 주식의 가치가 몇 배씩 올라가기도 했다.
위험 회피에서 투기 광풍으로. 주식 가격이 급변하자 투기 분위기가 형성되기 시작했다. 주식에 잘만 투자하면 일확천금을 얻을 수 있다는 인식이 확산된 것이다. 이러한 투기 분위기는 당시 주가의 변동폭을 더욱 높이는 원인이 되었다. 역사상 가장 큰 금융 투기 사건 중 하나였던 네덜란드의 튤립 파동 역시 이러한 맥락에서 발생되었다. 튤립은 십육 세기 터키로부터 들여와 처음 유럽에 소개되었는데 특유의 아름다움 때문에 삼시간에 유럽 각 지역으로 퍼졌다. 투기 분위기가 만연했던 당시 유럽에서는 전혀 돈이 될 것 같지 않은 꽃 종자에까지 투기 열풍이 이어졌다. 특히 아직 금융 개념이 확립되지 않은 시절이었기에 주식과 달리 실물을 확인할 수 있는 튤립에 대한 투기는 기존에 주식 투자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에게까지 휘몰아쳤다. 튤립 투기는 삼 년 가까이 전개되다 튤립 꽃의 실제 가치를 깨닫게 되면서부터 폭락하기 시작했고 결국 수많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입힌 뒤에야 마무리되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높은 수익을 기대하며 주식 투자에 열중하고 있다. 하지만 앞에서 살펴봤듯이 원래 주식은 위험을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시작됐다. 때로는 주식이 위험을 줄이는 방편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볼 때가 아닌가 생각한다. 이상으로 경제학자의 인문학 서재 주식은 위험 추구가 아닌 위험 분산을 위해 탄생했다이었습니다.